안녕하세요. 오백만개미입니다. 오늘은 차트를 살펴보다가 상장했을 때 하한가를 치고 주가가 일정 가격대에서 지지하다가 이평선을 타고 22평선이 상승하면서 파동적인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기업을 찾아가지고 내용을 살펴보니까 주로 LCD 공정이나 디스플레이 패널 관련된 휴대폰에서 많이 사용하는 엣지형 디스플레이 패널을 합착하는 곡면 진공 합착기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었고요. 신사업으로 수소연료전지 관련 장비 사업을 향후에 하겠다 이러면서 수소 테마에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니까 특이한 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례도 소개시켜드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8월 중순 이전에 기관이 많이 매도하는 게 보여요. 이 갈색선이 기관 보유량 곡선인데 기관 보유량이 계속 줄었죠. 이게 뭐냐면 신도기연이 상장 전에 벤처캐피탈 지분이 20% 정도 있었는데 그거를 장내 매도로 익절할 가능성이 컸다라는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벤처캐피탈 자금이 장내 매도로 나오면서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이 벤처캐피탈 자본이 빠져나가고 나서는 외국인이 지금 장난을 좀 치고 있는데 그 물량 자체는 우상향을 그리고 있더라. 외국인들의 보유 물량 저점이 높아지고, 그리고 최근에 좀 장난을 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기관도 21선을 타니까 좀 매수를 하고 있는 느낌이 괜찮긴 하다. 그리고 최근에 유니크 같은 전통 수소차 관련주가 많이 올랐고, 모토닉이라는 기업이 단기적으로는 수소차에 관련해서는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그 8월부터 10월 사이에 제일 많이 올랐죠. 가까운 이슈를 살펴봐 드리자면 꼭 챙겨봐야 될 거는 이 수소차 테마가 절대 좋은 테마는 아니에요. 이 니콜라 주가를 살펴보면은 상장했을 때 급등을 했죠. 8월 달에. 이 8월달 부근 해가지고 수소차 테마들, 모토닉 같은 게 상한가를 쳤는데 니콜라 계속 오른 게 아니에요. 최근에 8월 9일 날 엄청난 상승을 보였지만 니콜라 고평가 논란이 일어나면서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금요일에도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수소차 테마주들 이미 추세를 잡아서 계속 갈 수도 있고 한데, 리스크가 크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소차는 평단이 높으면은 들고 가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평단 높으신 분들은 니콜라 악재를 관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진행할 종목 신도기연은 이 니콜라 악재가 있으니까 수소차 관련해서만 보지 말고 주력 사업인 LCD, OLED 사업을 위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도기연 실적을 살펴보면은 OLED 장비 사업 특성상 장비 투자 사이클에 의해서 실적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장비 투자가 커질수록 실적이 좋고 장비 투자가 위축되는 시기에는 이렇게 큰 폭으로 실적이 감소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요. 그래서 장비 기업은 투자 사이클 따라서 차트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잘 잡으시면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잘못 잡으시면은 크게 손실을 볼 수 있으니까 투자 사이클 고점에서는 매매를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지금 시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전자 기준으로는 이재용 구속수사 이후의 흐름이 OLED 투자 위축에서 사장단 불구속 입건을 통해 앞으로는 투자 사이클이 돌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OLED 테마가 반등을 좀 했고, 그리고 LG 디스플레이가 어때요? LG디스플레이가 이 각종 증권사들에서 우호적인 레포트를 쓰면서 올해는 꼭 매매해봐야 되는 종목 수준으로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OLED 수요가 늘었기 때문이고 20년도 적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turnaround가 21년도부터 나타날 거다. 그리고 분기 상에서 올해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 될 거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기대되는 기업이고 LG디스플레이가 사이클에서 바닥에서 깨어나는 순간이다. 지금은 무릎에 있다. 앞으로 어깨 이상 간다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막 레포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LG디스플레이가 주가가 오르면 이 기업에 납품하는 기업, 장비회사, 소재회사들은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OLED 테마를 살펴봐야 되는데 OLED 테마 다른 것들도 많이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건 차근차근 풀어보고, 이제 신도기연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분기 보고서를 보면은 1분기, 2분기 매출이 어때요? 전년 대비 2분기는 진짜 극과 극이죠. 마이너스 72% 역성장을 해버립니다. 전년 동기 대비 엄청나게 실적이 안 나왔죠. 영업이익도 적자 전환이고 당기순이익, 지배주주 순이익까지 적자 전환. 근데 상장 과정에서 주관사에게 수수료를 제공하고, 그리고 주식 상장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고, 그리고 세금도 내고 하면서 상장 과정에서 들어가는 일회성 비용들이 지출돼서 적자가 났을 수도 있고, 3분기 때도 그게 반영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7월 6일 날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자세한 내막은 살펴봐야 되는데, 매출액만 봤을 때 너무 안 나왔다는 거죠. 정말 실적이 안 좋잖아요. 그죠? 근데 연간 증권사 컨센서스 살펴보면 매출액이 977억, 영업이익이 196억, 지배주주 순이익이 189억으로 토탈해서 전년 대비 성장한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주가 반영은 아직 안 됐죠. 뉴스를 살펴보면은 신도기연이 중국 디스플레이 대형 4사를 모두 고객사로 두고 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코로나 때문에 중국하고 이 무역이 지금 원활하게 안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올해의 경우에는 1분기 실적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소 저조하다. 이게 6월달 뉴스거든요. 그래서 1분기까지 얘기를 했는데 2분기 실적도 엄청 나쁘게 나왔죠. 이 뉴스에서는 이연 수요가 2분기, 3분기에 쏟아지고 있다? 근데 2분기 실적이 좋았습니까? 엄청 나빴죠. 3분기 좋을 거라는 확신이 들지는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이연 수요가 2분기에 있을 거라 했는데 반영이 안 됐죠. 어쨌든 이제 그 전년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회복할 것이라고 회사 측은 전망을 하는데, 회사에서는 좀 밝은 미래를 소개시켜주는 편이라 가지고 다 맞는 말 하지는 않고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질병 때문에 무역이 원활하게 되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경기가 위축된 거는 사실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당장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거는 모든 기업들이 그런데 증시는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증시 상승에는 앞으로 나올 실적을 선반영하는 구간이 어지간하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기업도 앞으로 미래 실적을 생각해 봐야겠죠. 그 질병 이후의 실적들을 반영을 주가에 시켜야 되는데, 이건 오타인 것 같은데 선도기연 부장이 고객사를 두고 있는 중국 대형 업체들의 일기 투자가 이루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올해 내에 대규모 수주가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삼성하고 LG디스플레이가 세계 OLED 비중이 80%대까지 떨어졌어요. 원래는 99% 정도의 OLED 시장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 중국 기업들이 한국의 점유율을 뺏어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중국이 OLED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국이 어딘가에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대륙 스케일로 하다 보니까 큰 매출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신도기연의 반기 보고서를 살펴볼게요. 어떤 점을 캐치를 해야 되냐면, 매출 실적을 좀 캐치를 해봐야 되는데 내수 시장 한번 살펴보세요. 내수가 정말 얼마 안 됩니다. 그죠? 대부분 수출로 매출이 발생이 됩니다. 그죠? 이번 반기에도 수출이 내수보다 15배 큰 매출을 발생을 시켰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국내 OLED 투자보다 중국의 OLED 투자에 대한 민감성이 큰 겁니다. 근데 코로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수출 물량 회복할 수 있는지, 중국의 수요가 다시 일어나서 돈이 될지 그런 거를 좀 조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기업의 그 주력 산업은 디스플레이를 만들 때 이 과정들을 합착이라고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이 부품들을 불량 없이 붙이는 그런 기술 말하고, 탈포를 해가지고 이 사이에 끼어있는 공기들을 빼어내는 그런 기술을 써서 디스플레이를 얇고 튼튼하게 만드는 공정의 장비를 고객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Flexible과 foldable OLED도 이런 공정이 필요한데 좀 더 어려운 내용의 공정이 들어간다고 해요. 기본적인 OLED는 2D 상태에서 합착과 탈포 과정이 이루어지면은 flexible과 foldable에서는 3D 유리를 합착과 탈포 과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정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업이 3D 합착기를 15년도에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현재까지 당사의 주력 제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데, 이 곡면 진공 합착기를 주력으로 납품받는 회사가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그 신도기연의 주요 고객사가 삼성 디스플레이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성장하고도 연관성이 있다. 그런 점 하고, 최근에 폴더블 신제품들 폴더블 Z랑 그 폴더블 2가 출시가 되면서 출시할 때 상승은 그다지 없었는데 폴더블 테마주이기도 하다는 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폴더블 쪽 수요와 매출이 큰 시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폴더블 관련주들이 시세가 약합니다. 근데 나중에 폴더블이 갤럭시 S 시리즈처럼 연간 6천만 대 이상, 많게는 1억 대 이상 팔린다면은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리고 신도기연이 수소연료전기차 시장에 신사업으로 뛰어들었는데, 수소차 가격이 1억이면은 이 스택이라는 게 수소차의 엔진인데 이 스택의 가격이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완제품 가격의 50%의 원가를 형성하고 있죠. 근데 이 스택 내에 막전극 접합체가 이 스택 가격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5천만 원이면은 이거는 4천만 원 정도치의 막전극 접합체가 들어가는 거죠. 이 막전극 접합체는 수소연료를 전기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건데요. 막전극 접합체가 수소차에 많이 들어갈수록 주행거리나 배터리 성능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진공과 열을 이용해서 막전극 접합체를 합착하는 장비를 개발해서 고객사에 납품을 한다니까 앞으로 수소연료전기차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이 당사의 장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한다. 근데 이 부분은 현재까지는 큰 매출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중장기적인 흐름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제품을 정상적인 상품화를 해서 시장 점유율이 나올 쯤에 이 기업이 이런 제품으로 성장성을 보이냐, 그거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공유리 시장은 이 회사에서 장기적으로 준비하는 프로젝트인 것 같은데, 앞으로 민간 제로에너지 의무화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어지는 빌딩에는 창문을 단열 유리 시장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진공유리 수요가 증가될 텐데, 그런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진공유리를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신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 사업 또한 큰 매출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제로 에너지 건물 국가 로드맵이 정책화돼서 앞으로 얼마 정도의 민간 기업들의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지 쫓아가 봐야 되겠습니다. 신사업이 기타 장비에 들어가는데 보면은 19년도 매출에서는 3.7% 정도의 비중을 가졌으면 올해에는 18% 비중이기 때문에 반기에 18%? 꽤 괜찮은 거죠. 이번 상반기 때 매출 자체는 전년 대비 2배 정도 성장했다고 보면 되는데 수소차 쪽 매출이 발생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장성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파일럿 제품을 고객사에 납품을 해서 성능 점검을 하는 게 큰데 채택이 제대로 되면은 매출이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까 기대는 한번 해보죠. 그리고 인라인 합착기 이쪽 매출이 중국에 수출하는 OLED 장비 관련해서 매출이 발생한 건데 전년 대비 반의 반, 상당히 지금 상반기 업황이 나빴어요. 그죠? 그래서 하반기 때 이연 수요가 발생할 수 있는지 반드시 체크돼야 되는데, 만약에 3분기나 4분기 때 이연 수요가 발생을 했었고 매출액이 갑자기 분기당 400억, 500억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실적 성장이 이루어진다면은 분명히 이슈가 될 거란 말이죠. 그때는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근데 말씀드렸던 리스크는 3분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아직까진 그 질병 여파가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4분기 때는 가능할까요? 늦으면 이연 수요가 내년 상반기 또는 하반기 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 접근을 하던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수소차 테마에 편승하느냐, 또는 LG디스플레이가 상승하면서 디스플레이 관련 기업들이 오를 때 편승할 수 있냐, 그걸 체크해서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자금 운용을 하시는 게 좋겠고, 리스크 관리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신도기연의 적정 주가를 계산하기에 앞서서 공모가가 16,000원이었어요. 상장 주관사가 공모가를 산정한 게 16,000원이었으면 현재 주식수를 곱하면은 적정 시가총액이 상장 주관사에서 생각을 했을 때 1,300억 정도 예측을 했었던 겁니다. 작년 실적 기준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겠죠. 작년에 지배주주 순이익이 147억이면은 1,300억에 147억을 나누면 상장 주관사에서 value를 PER 8.8배 정도를 잡았던 겁니다. 그러면 올해 증권사에서 예측한 지배주주 순이익을 이 8.8배 PER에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적정 시가총액이 1671억이 되겠죠. 그러면은 전일 시가총액이 1922억이었으니까 적정 주가가 20,700원이 되는 거고요. 다른 장비 기업들이랑 비교를 하자면 신도기연처럼 증착 장비 만드는 기업이 AP시스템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하는 기업이 대표적으로 AP시스템이 있는데, 이 AP시스템의 컨센서스 보면은 PER가 지금 11배 반영이 돼 있어요. 근데 그 장비 사이클 중요하다고 했죠. 장비 사이클이 좋을 때는 27배, 54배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신도기연은 과거에 이 PER, value에 대한 평가가 없는 상황이라서 기준을 잡기 애매모호하잖아요. 그래서 업종의 대표 기업 중 하나인 AP시스템을 기준으로 만약에 27배 정도 수준까지 주가가 반영될 수 있다. 장비 사이클이 돌아와서 올해는 모르겠지만 내년이나 아니면 올해 하반기에 중국의 디스플레이 투자가 이루어진다 하면은 장비 사이클이 돌아서 올해 나올 지배주주 순이익에 AP시스템 장비 사이클 돌았을 때 평균치인 27배 정도를 반영을 하면 목표 시가총액이 5,100억 정도 나온다. 신도기연이 5,100억 정도 가려면은 여기서 150% 정도 주가가 올라야 되죠. 여기서 150% 주가가 오르면은 62,500원 정도 주가가 형성했을 때 신도기연 시가총액이 5천억이 넘어요. 리스크는 분명히 설명을 드렸고, 장비 사이클이 돌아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돌고 있다는 점, 그리고 삼성에서 OLED 대규모 투자가 지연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신도기연이 그런 것들을 기업 내부적으로도 알고 있고, 그래서 미래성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 앞으로 이슈가 될 수 있고, 현재 얘네가 주력하고 있는 합착기 사업을 수소전기차에도 들어갈 수 있는 제품으로 탈바꿈시켜서 얘네가 잘하는 걸 다른 산업에 반영하는 것 뿐이라 리스크는 사실 적고, 그리고 이 기업의 전문성을 그 수소전기차에도 접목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어울리는 사업이고, 유리 사업도 이 합착기와 탈포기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울리는 연계 사업이 되거든요. 신도기연이 수소차나 진공유리 산업에 2015년 최초 개발한 이런 노하우를 제대로 반영을 해서 수소전기차, 진공유리 사업에 제대로 접목을 시킨다면은 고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연 수요가 3분기, 4분기 반영이 되는지 체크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살펴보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기업의 주가가 많이 떨어진다면은 중장기적인 신사업이 잘 될 것인지 그런 관점으로 기업을 분석해서 공부를 해 나간다면은 큰 수익을 벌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리스크 관리만 잘하면은 괜찮은 기업 내용인 것 같고, 그리고 이연 수요에 대해서는 처음 언급을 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그 상반기에 저조했었기 때문에 이연 수요가 발생하는 독특한, 지금 시기 아니면 있기 어려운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연 수요에 대해서 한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이고, 다음 방송에서는 좀 더 흥미진진한 기업 찾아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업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도 좋게 살펴보고 여러분들께 자세한 설명 드릴 수 있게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이상 오백만개미였습니다.